그럼 지금부터 2016년도 시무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공무원이다. 우리는 헌법이 지향하는 가치를 실현하며 국가에 헌신하고 국민에게 봉사한다. 우리는 국민의 안녕과 행복을 추구하고 조국의 평화 통일과 지속 가능한 발전에 기여한다.
다음은 시장님의 신년사가 있겠습니다. 시장님께서는 단상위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46만 평택 시민 여러분, 그리고 1,800여 공직자 여러분, 희망찬 2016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는 시민 여러분이 가정마다 건강과 사랑이 넘쳐나고 지역경제도 좋아져서 평택의 행복지수가 훌쩍 높아지는 한 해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지난 한 해 우리 평택시가 신성장 경제 신도시로 도약할 수 있도록 응원하면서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과 항상 변화와 발전의 중심에서 소임을 다해주신 공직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민선 6기 출범 이후 우리 평택시는 세계적으로 지속된 경제 불황과 수많은 시련 속에서도 신성장 경제 신도시로 도약하기 위해 혼신을 다해왔습니다. 그 결과 우리 평택시는 변화와 발전의 중심에서 외부의 관심과 부러움 속에 시정의 각 분야에서 많은 일들을 해낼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오랫동안 시민들이 숙원 사업이자 갈등 요인이었던 평택항 경제확장, 평택호 관광단지 개발 사업의 순조로운 진행, 삼성전자 산업단지 조기 착공은 우리 평택시 발전에 큰 획을 그은 중요한 성과였습니다. 또한 지난해 초유의 메르스 사태로 직면해서 정부와 의료계, 시민과 함께 총력을 다해 메르스와 싸웠고 시민 여러분이 합심하여 주신 덕분으로 메르스 극복은 물론 심각했던 지역경제 위기 역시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대외적으로도 중앙부처는 물론 언론, 사회단체로부터 시정의 각 분야에서 성과를 인정받아 2015년 정부 3.0 민원서비스 우수기관으로 선정되는 등 많은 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평택시는 대외적으로 어려움이 지속되었습니다만 시민들의 자긍심은 물론 우리 평택시 위상을 한층 높인 한 해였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올해는 시민 여러분께서 열어주신 민선 6기 3년을 맞이하여 그동안 우리가 심혈을 기울여 추진해온 노력들이 하나둘 가시화되고 결실을 맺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러나 새해에도 국내외 경제는 여전히 어려움이 예상되고 있다는 전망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위기를 기회로 삼는 지혜와 노력이 그 어느 해보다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1,800여 공직자는 물론 시민 여러분과 함께 평택을 역동적이고 매력적인 도시로 만들기 위한 노력과 도전을 계속해 나가겠다는 다짐을 드리면서 새해 중점 시정운영 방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미래 평택을 위한 리딩 프로젝트를 추진하겠습니다. 우리 평택시는 첨단 기업의 유치, 대규모 산업단지 개발 및 신도시 조성 등 많은 발전적 요소를 가지고 있으며 일부는 구체적으로 진행되고 있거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5년, 10년 후의 평택의 모습을 설명하거나 규정하기에는 막연한 것이 현실입니다. 따라서 그동안 도시발전의 여건 변화와 비전을 담은 구체적인 종합계획과 이를 선도할 리딩 프로젝트의 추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우리 평택시를 발전적으로 특징할 수 있는 아이템 개발은 물론 각종 개발 사업을 체계적이고 종합적으로 아우를 수 있도록 2030 평택시 장기 종합발전계획을 수립하겠습니다. 또한 종합행정타운 이전 건립을 추진하겠습니다. 행정타운은 시민의 편의 증진뿐만 아니라 미래 평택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추진 중인 고덕 국제신도시 개발계획에는 시청사를 비롯한 행정타운 건립이 포함되어 있으나 아직 이에 대한 준비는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올해부터 특별회계 설치 등을 통해 구체적이고 단계적으로 준비해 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차세대 성장 동력 사업인 마이스 산업을 육성하고 우리시 발전을 촉진하고 지원할 수 있는 거점을 마련하기 위해 컨벤션 센터도 건립도 추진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신성장 핵심 동력 사업을 속도감 있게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지난해 착공한 삼성 LG산업단지, 지난 10월 승인된 KDB 유토플러스 신재생 산업단지를 비롯하여 평택호 관광단지 조성사업, 고덕 국제신도시 및 각종 도시개발사업 등은 새로운 평택을 위한 핵심 동력 사업입니다. 사업이 가시화될 수 있도록 속도감 있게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기업 및 협력업체 입주 유치, 시민 채용, 더 나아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협력 방안을 협의해 나가겠습니다. 한편 지난해 브레인시티 사업에 대한 행정자치부의 투자심사 결과가 재검토로 결정됨에 따라 많은 시민들께서 우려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보완하고 철저하게 준비해서 2월에는 반드시 통과될 수 있도록 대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둘째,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일자리는 우리 생존과 직결되는 문제로서 모든 연령층에 해당되는 사항이지만 특히 청년 실업이 사회적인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상황을 고려할 때 이에 대한 대비는 우리 모두의 책무입니다. 2015년 상반기 기준 우리 우리 평택시 실업률은 2.7%로 경기도 3%, 전국 3.9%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양호한 상태지만 더 높은 고용 창출을 위해서는 고용 기반을 갖추는 노력이 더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올해에도 각종 산업단지 조성, 기업체 방문 및 유치활동, 취업박람회, 지역공동체 일자리 사업, 사회적 기업 육성 지원 등 기업 유치와 일자리 창출에 역점을 두겠습니다. 이와 함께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전통시장과 소상공인 맞춤형 지원, 서비스를 통한 서비스 확대 등 다각적인 방안을 강구하여 추진하겠습니다. 아울러 농가소득 및 농업 경쟁력을 제고하겠습니다. 먼저 농업의 경쟁력 확보를 위해 과학과 친환경 기반을 갖춰 나가겠습니다. 전문 농촌 지도 인력 양성, 새로운 소득 대체작물 개발, 체험농장 등 농업의 관광 자원화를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농축산 브랜드인 슈퍼링에 대한 적극적인 마케팅과 새로운 판로 개척, 로컬푸드 활성화 등 6차 산업 기반 구축, 축사시설 현대화 및 조사료 생산 기반 확충, 한우 명품화 등 농축산 농가 경쟁력 강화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셋째, 도시 기능을 확충하여 도시 경쟁력을 높여 나가겠습니다. 먼저 항만, 물류, 교통 기능 확충입니다. 자동차 수출입 물동량 부분에서 5년 연속 전국 1위를 차지하고 있는 평택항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 필요한 기능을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항만 배후단지 개발, 국제여객 부두 건설, 노후된 국제여객터미널 시설을 개선하는 등 항만의 자족 기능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내년 상반기 준공 예정인 수도권 KTX와 평택 지제역사를 비롯해서 광역 환승센터 건립, 포선 평택항 철도, 서해선 복선 전철 등 광역 물류 교통 기반이 적정하게 추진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고덕 신도시와 기존 도심이 조화를 이루는 가운데 균형 발전을 이룰 수 있도록 도로망을 연결하고 국도 1호 및 38호 우회도로 개설, 평택호 횡단도로 개설, 권역 간 연결도로 설치 등 사통팔달의 교통망을 완성해 나가겠습니다. 이와 함께 2017년 본격적인 미군기지 이전에 선제적으로 대비해서 그동안 TF를 구성해서 준비해온 신장동과 안정리 등 기지 주변 지역의 자생력 확보를 위한 인프라를 구축하겠습니다. 또한 올해부터 시행하게 되는 방음시설 사업도 알차게 준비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구체적인 협의가 진행되고 있는 외교부 평택사무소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시민들께서 일상을 즐길 수 있도록 친수공간 등 여가 기반을 확충하겠습니다. 시민들께서 생활 주변에서 쉽고 편안하게 즐길 수 있도록 문화와 예술, 관광, 공원, 체육 등이 망라된 여가 기반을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평택호 관광단지 조성사업, 진위천 수변공간 조성, 오송 농업생태공원, 안중 레포츠공원, 북리 소풍공원 및 캠핑장, 내리 수변공원, 이중 레포츠공원 확장, 불악산 산림테마공원, 오산 근린공원과 배다리 생태공원 조성 등을 권역별로 균형 있고 짜임새 있게 추진하고 있으며 조기에 완성될 수 있도록 진행하겠습니다. 아울러 생활체육 인프라와 프로그램도 대폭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기존의 시설을 편리하게 개선함은 물론 진위 체육공원과 서부 실내체육관 등 권역별 공공체육시설을 확충하는 등 안전하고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체육 환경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넷째, 나눔과 배려 문화가 정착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회의 양극화는 갈수록 심화되고 있고 공동체는 급격하게 해체되고 있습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더불어 사는 삶이 절실합니다. 공동체를 복원하고 온정의 불씨를 되살려야 합니다. 이는 참여복지로 이루어낼 수 있으며 서로 상충될 수밖에 없는 복지 수요의 증가와 재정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이 될 것입니다. 나눔과 기부문화 활성화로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난해 발족한 행복나눔본부를 중심으로 나눔과 기부문화가 활성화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시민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다양한 복지행정을 추진하겠습니다. 남부와 서부복지타운, 장애인 단기보호시설 등 복지시설을 확충하고 가족 맞춤형 서비스 지원 확대, 청소년 활동 지원, 드림스타트 확대 운영 등 다양한 시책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우선 서울 지역을 대상으로 준비하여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공교육이 강화될 수 있도록 교육 경비와 지역개발 사업비를 활용한 교육 지원 사업을 적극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청소년 글로벌 역량 강화 및 IT 중독 예방, 청소년 동아리 확대 지원, 지역 간 정보문화 격차 해소를 위한 도서관 건립, 국제화 교육 특구 지정 등 생활 속 교육 기반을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우리는 지난해 5월 초유의 메르스 사태를 비롯해서 프랑스 테러 사건, 서해대교 케이블 화재로 소중한 인명피해와 엄청난 시련을 겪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예기치 못한 사건 사고에 노출되어 있어 이에 대한 대비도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먼저 사고 예방 및 재난 대응 강화를 통해서 안전한 도시 평택을 구축하고 안전에 대한 시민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공공시설물 유지관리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와 관련 추진 중인 WHO 국제안전도시도 세심하게 준비해서 공인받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지금까지 올해 시정의 주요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만 모든 분야의 시정은 시민 생활과 밀접하게 관련되기 때문에 하나하나가 모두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새해 예산 1조 1947억 원을 알차게 집행하는 등 시정 각 분야에서 소홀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국도비 현안 사업을 비롯한 공모사업과 각종 시정평가에 대비하여 연초부터 시민은 물론 전문가, 시민단체의 의견을 수렴하는 등 사전에 준비를 철저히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새해는 민선 6기가 출범한 지 3년 차가 되는 해로 주요 시정성과가 가시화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또한 해결해 나가야 할 과제도 많아 더욱 바쁜 시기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혼자 할 수 없습니다. 시장인 저를 비롯한 1,800여 공직자 모두는 시민과 국회의원, 도의원, 시의원 등과 함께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지난 한 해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2016년 60년 만에 만난 붉은 원숭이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보니까 2016년 병신년이라 해갖고 병신년을 제가 뺐습니다. 아우, 이거 읽는 것도 힘드네. 지난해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금년도 한 해 알차게 아까 알바트로스 새같이 기회를 잡기 위해서 경쟁력, 실력을 높여나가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